안녕하세요, 위공달입니다. 오늘부터 당분간 우리가 흔히 설계 변경이라 하는데 설계 변경에 대한 개념을 명확하게 하고자 준비해 보았습니다. 예, 법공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쩌다 건설법의 달인이 된 법공달입니다.
오늘은 계약금액 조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건설 현장에서 계약금액 조정은 가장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죠. 예, 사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선배님, 옹벽 기초 철근 수량이 누락되어 변경을 해야 되는데, 이게 설계 변경을 말하는 건가요?
야, 너는 보면 모르냐? 변경이 되는 건 다 설계 변경이라고 하는 거야. 어? 야, 너는 아직도 멀었다. 너는 지금 공부 좀 해, 공부 좀.
업무를 하다 보면 경력이 있으신 분들도 변경사항이 모두 설계 변경이라고 알고 있는데 나고참님 답변이 맞는지, 예, 법공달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 위에 답변 사례는 계약금액 조정이 다 설계 변경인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고요. 국가계약법 제19조에 따라 계약금액 조정에는 설계 변경뿐만 아니라 물가 변동 및 공사기간이나 운반거리의 변경 등 그 밖의 계약 내용의 변경도 포함되는 겁니다.
네, 듣고 보니 설계 변경은 바로 계약금액 조정 중에 하나군요. 그럼 계약서에는 계약금액 조정 방법에 대한 규정들이 있나요?
네, 그래서 공사계약 일반 조건의 제20조에는 설계 변경으로 인한 계약금액의 조정, 제22조 물가 변동으로 인한 계약금액의 조정, 제23조 기타 계약 내용의 변경으로 인한 계약금액의 조정 조항이 명기되어 있습니다.
이제 계약금액 조정과 설계 변경의 개념을 명확히 알겠네요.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계약금액 조정은 물가변동, 설계 변경, 그 밖에 계약 내용의 변경이 있으며 설계 변경은 바로 계약금액 조정의 하나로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혹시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